열린K 시간입니다. 국회위원장으로 선출된 전북 출신 국회의원들의 포부, 또 지역 발전을 위한 구상을 들어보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활동하고 있는 한병도 의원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위원장님이 이제 전북 출신으로는 19년 만에 국회 예결위 특별위원장이 되신 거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사실 항상 예산 푸대접을 받아온 전북으로서는 어느 때보다 기대감이 큰 상황인데 먼저 소감 한마디 들어보죠.
예. 네, 예. 예, 이번에 확인해 보니까 19년 만에 우리 전라북도에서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위원장이 나왔습니다.
네.
일단 어깨가 무겁습니다. 우리 전북이 다양한 분야에서 홀대를 받아왔기 때문에 상실감이 도민들께서 아주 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좀 예산 관련해서 전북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이재명 정부 들어서면서 집권 여당의 첫 번째 예결위원장입니다. 확실히 이재명 정부를 좀 뒷받침해서 정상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쁜 것도 있지만 또 잘 해야 된다는 그런 무게감도 함께 느끼고 있습니다.
네.
네.
또 예결위가 정부 예산안의 최종 권한을 갖고 있는 부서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많은 도민분들이 이제 전북의 주요 정책 추진에도 탄력이 붙지 않을까 기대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전북 현안 사업 예산은 어떻게 챙기실 계획이십니까?
네. 예, 먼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이재명 정부에서는 우리 전라북도가 다시는 예산 문제로 홀대받고 서러움 받는 일은 없도록 할 것입니다.
네.
제가 전에 그 전북도당 위원장으로 있을 때 새만금 예산이 78%가 한꺼번에 깎였습니다.
네.
그때 우리 전북 도민이 느꼈던 상실감은 정말 컸고 우리 전라북도 국회의원 10명이 삭발을 하는 초유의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이런 일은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되고요. 그 윤석열 정부 3년 동안에 전북 현안도 아주 더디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좀 이런 홀대와 서러움을 덜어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기재부 예산 심의 단계부터요, 아주 꼼꼼히 챙겨서 지금 전북이 목표하고 있는 게 10조 원 시대를 한번 열어보자라고 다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전북 예산 10조 원 확보를 하는 마중물 역할을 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는 다짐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방금 전에 새만금 관련 예산이 삭감되면서 전북 도민들이 상실감을 느꼈다 이런 얘기 해주셨는데 또 잼버리 파행을 빌미로도 사업 예산이 많이 삭감되지 않았습니까?
네. 예, 예.
상실감에 이어서 원망도 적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예산이 삭감된 데 대해서 대응할 방안은 갖고 계십니까?
네. 예, 이제는 특히 새만금 같은 경우에는 아주 핵심적으로 추진을 하려고 했던 국제공항, 도로, 철도 관련된 사업들이 전부 더디게 지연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걸 바로 그냥 정체된 상태가 아니고 예산을 적기에 투입을 해서 더욱 속도감 있게 새만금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이 그동안 더뎠던 걸 더 빠르게 예산이 투입되면 바로바로 사업을 진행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예산결산위원회의 역할은 우리 전북, 특히 이 새만금 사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기 위해서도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역할을 제가 골목골목에서 아주 충실히 잘 지키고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새 정부 들어서는 전주 하계올림픽부터 새만금 아리백 산업단지 조성, 또 피지컬 인공지능 사업 등 대통령의 전북 공약 사업에 대해서도 기대감이 모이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추진하실 건지 지원 계획도 들어보겠습니다.
예, 우선 하계올림픽 관련해서는 정부, 국회, 우리 전라북도가 똘똘 뭉쳐서 원팀으로 추진을 할 겁니다. 일단 국회에서는 벌써 의원 외교 활동을 하면서 우리 전북 유치에 대해서 국제적으로 의원들이 공식적으로 해외에 나가면 전북 유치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별법 제정을 통해서 충분히 뒷받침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그리고 아리백 산단 같은 경우에도 대통령의 의지가 아주 강하십니다. 이미 범정부 차원에서 TF를 구성을 해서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재생에너지 관련해서는 우리 새만금이 가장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경쟁력 있게 우리가 앞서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성장 동력이 필요합니다.
네.
저희들이 전북 발전을 이야기할 때 항시 이야기했던 게 새만금 이야기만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번에 저희들이 예산을 반영을 한 게 굉장히 우리 전라북도에서 관심 있게 봐야 될 게 AI 분야에 대한 예산을 투입한 겁니다. 정부 단계에서 논의는 하지 않았지만 국회 단계에서 논의를 해서 저희들이 정동영 의장님을 비롯해서 제가 예결위에서 챙겨서 이제 AI 관련된 사업에 첫 삽을 떴습니다. 이건 AI 관련해서는 국제 간에도 이 나라 간에도 아주 경쟁이 치열한 분야입니다. 즉 미래의 먹거리 새로 창출해야 되는데 AI가 가장 중요한 경쟁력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우리 전라북도가 이제는 새만금을 넘어서서 AI 분야도 우리 국내에서 아주 경쟁력 있는 연구소를 갖추고 추진할 수 있도록 그 토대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먹거리 창출을 위해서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전북 출신 장관은 물론이고요. 국회 내 특별위원회와 상임위원장 활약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예.
이번에야말로 정말 기대를 모아서 전북이 홀대에서 벗어나도록 발전에 힘을 싣도록 애써야 될 텐데 마지막으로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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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번에 뭐 정부뿐만이 아니고 국회에도 주요 요직에 우리 전북 출신들이 포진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이럴 때 조심해야 될 건 도민 여러분들께서 기대를 하십니다. 근데 성과를 내지 못하면 그 실망은 2배, 3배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겸손한 자세로 이번엔 성과를 내서 그 상실감을 희망으로 돌려드리기 위해서는 성과를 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전북 정치권이 똘똘 뭉쳐서 이번 기회, 이재명 정부, 새로운 정부에서 발전을 위한 기회를 놓치지 않고 원팀으로 똘똘 뭉쳐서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는 다짐의 말씀 함께 드립니다.
네, 전북 도민들의 기대가 성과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계속 힘써 주십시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